안녕하세요. 찌니에요. 반갑습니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죠? 네, 오늘은 제가 1형 당뇨 처음 진단받았을 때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저는 중학교 3학년 때 진단을 받았고 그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참 에피소드가 많았는데 제 이야기를 통해서 아, 나랑 비슷한 사람이 있구나, 혼자가 아니구나 라고 좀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길 바라면서 1형 당뇨라는 낯설고 좀 생소한 상황에 적응해야 할 청소년기, 그리고 그 청소년기를 함께 걸어나가 주셔야 할 부모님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네, 그때 처음 발병할 때는 겨울이었는데 귤을 <laughs> 정말 쌓아놓고 먹었어요. 쌓아놓고 먹었고 너무 갈증이 나서 사이다, 신 거 이런 거 엄청 먹어댔고 화장실도 되게 자주 갔어요. 특히 그 학교 쉬는 시간 때 500ml 페트병에다가 물을 매일 채워서 마셨고 계속 목말랐고 계속 배고팠고 살도 빠지고 전형적인 다뇨 다식 증상이었죠. 네. 그리고 나서 대학병원에 입원했고 제 당뇨 생활이 시작됐답니다. 제 영상 중간중간에도 얘기했듯이 저는 어릴 때부터 제 애기, <laughs> 제 2세 걱정, 제 이제 결혼 그런 게 조금 걱정이 많이 됐어요. <laughs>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은 할 수 있을까? 사람들로부터 이제 병 때문에 거부당하지는 않을까? 이런 두려움도 있었고, 이 병 때문에 뭔가 포기해야 할 것들이 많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 걱정을 하는 와중에 중3 생활을 시작을 했고, 이제 좀 걱정되는 게 이제 수업 중간중간에 저혈당이 오면은 뭔가 먹어야 되는데 이제 애들한테 얘기를 안 하고 먹으면은 아, 쟤는 왜 수업 때 뭔가 먹어? 막 <laughs> 이런 애로 생각이 될까봐 아예 그냥 처음부터 그 자기소개할 때 있잖아요. 그때 애들한테 솔직하게 얘기를 했죠. 아, 나는 1형 당뇨가 있는데 저혈당이 오면은 쓰러질 수도 있어. 그래서 내가 수업 중간중간에 뭔가 바나나라든지 초콜릿을 먹더라도 좀 이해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다행히 친구들이 착해서 좀 다독여줬어요, 오히려. 네, 그렇게 당뇨를 이제 커밍아웃 했답니다. 네. 인정하기 편하다는 말을 아, 이럴 때 쓰는구나 하고 배웠어요. <laughs> 그리고 고등학교 올라가서는 좀 힘들었는데 이제 고등학교 때는 야자를 하니까 인슐린을 그 교무실 냉장고에 맡겼어요. 근데 하루는 그 저녁 시간이 돼서 인슐린을 맞으러 교무실에 갔는데 냉장고를 여니까 제 인슐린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그 교무실 냉장고 청소하는 다른 반 애가 제 것까지 다 버려버린 거죠. 그래서 친구들은 다 저녁 먹으러 급식실에 가고, 이제 그 텅 빈 교실에서 이제 엄마가 인슐린을 가지고 오시는 걸 기다리면서 혼자 이렇게 앉아있는데 되게 서러웠어요. <laughs> 이제 앞으로 나의 삶은, 내 인생은 인슐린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고 <laughs> 밥도 못 먹고 정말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제 얘기에 공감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수업이 연달아 계속 있으니까 운동하기도 힘들고 점점 혈당 관리하기가 힘들었죠. 특히 그 체육 시간 때 끝나고 애들이 막 이제 예정으로 달려가잖아요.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더우니까. 근데 저는 아이스크림 먹으려면은 교무실까지 가가지고 인슐린을 맞아야 되는데 그게 여의치가 않은 거예요, 상황이. 그러니까 같이 아이스크림도 못 먹고. 근데 친구들이 주는 그 꼭다리 있잖아요. 빠삐코 꼭다리. 그게 그렇게 맛있었어요. <laughs> 물론 이제 가서 맞으면 되지만 그때 그게 너무 싫었고, 그게 좀 힘들었죠. <laughs> 친구들이랑 같이 뭔가 똑같이 할 수 없다는 거를 더 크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저녁 시간 끝나고 이제 야자하기 전에 제 고3 때 담임 선생님이 저랑 같이 걸어주셨어요. 참 되게 감사했는데 또 제 친구들도 제가 인슐린 맞기 <laughs> 싫어하니까 내가 한번 놔줄게 이렇게 해서 저 대신 이제 놔줬던 친구들도 있고 좋은 사람들도 많았어요. 여러분 주변에도 분명 있겠죠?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나쁜 예로는 그 선생님이 참, 제 고3 때 교무실에 가면은 그 남자 선생님이 이형이셨던 것 같아요, 그분은. 근데 꼭 선생님들 중에 막말하는 선생님 있잖아요. 저보고 과식하면은 그냥 토해버리라고. <laughs> 그래 어이없는 소리를 했고, 또 한 번은 적십자사에서 이제 헌혈을 하라고 헌혈버스가 오잖아요, 한 번씩. 그때는 제가 되게 그 헌혈이 하고 싶었었나 봐요. 그 어린 마음에 뭔가 누구를 도와주고 싶다는 <laughs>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이제 가서 제가 1형 당뇨가 있는데 헌혈할 수 있냐 하니까 저를 되게 무시하고 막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1형 당뇨가 무슨 헌혈이야? 막 이렇게 펜전을 주는 거예요, 저한테. <laughs> 그래서 되게 좀 상처를 받았는데 되게 못됐죠. 진짜 누군지 세상에. 아무튼 이렇게 힘들고 화났던 일들을 이렇게 공유한 이유는 여러분 제가 정말 이렇게 너무 힘들었답니다, 이렇게 막 찡찡대려고 말씀드렸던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겪으실 수도 있는 일이고 혹여나 이미 겪으셨다 해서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지? 막 이렇게 슬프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먼저 이런 과정을 거치고 난 지금의 저는 시간이 조금 흘렀지만 꽤나 강해져 있답니다. <laughs> <laughs> 여러분들도 강해지시고 다 이겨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또 1형 당뇨 자녀를 두신 부모님 그리고 형제 자녀분들을 보신다면 저의 개인적인 관점에서 이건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로 1형 당뇨에 좋은 음식이라든지 이걸 먹으면 당뇨가 좋아진다는 등 이런 주변 얘기로 여주나 <laughs> 저희 엄마처럼 150만 원짜리 공진단을 사오신다는 등 이런 거. 췌장에서 사실 인슐린 생성 기능을 완전히 상실한 1형 당뇨에게는 혈당에 좋은 음식이 여주, 돼지감자, 식이섬유 이런 게 아니라 좋아하는 음식으로 적당히 먹게 하고 가능하다면 같이 운동하고 또 그에 맞는 인슐린을 맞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툭하면 누구누구야 이게 더 당뇨에 좋대 이런 말을 하면서 뭔가 사온다던가 이런 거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위로해줄 때는 너는 남들이랑 똑같아, 그냥 인슐린만 맞는 것 뿐이잖아 이런 얘기 해주시지만 계속 듣다 보면은 아 그래 난 환자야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사실 그게 맞긴 하지만 그게 되게 좋지 않은 영향인 것 같아요. 당뇨에 좋다고 들으시는 식품들은 사실 물론 처음에 당사자나 가족분들이 혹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게 사실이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음식 제한이에요. 부모님이나 옆에서 그렇게 강조를 안 해도 본인이 분명 입원 기간 동안 영양 교육을 들을 거란 말이죠. 그때 진짜 아, 나는 진짜 뭐 먹고 살아야 되지? 세상에 그 수박 이거 조그만한 거 이거 한 조각만 먹으래요. 이거 한 조각이 그 하루에 과일류를 먹을 수 있는 거가 끝이라는 거예요. 아니 그 귤 하나인데 사실 저 정말 과일 킬러였거든요. 근데 과일을 조금만 먹으라니까 진짜 너무 절망적이었어 진짜. 너 이거 진짜 먹으면 안 돼. 막 이런 얘기도 너무 듣기 싫었고 나중에 좀 음식에 집착하게 되고 눈치 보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사실 치킨이랑 그 감자튀김은 너무 인슐린을 많이 맞아야 돼서 좀 안 좋은 것 같긴 한데 성장기 때는 융통성 있게 음식을 먹게 해주시되 혈당 조절이 되도록 먹은 만큼 인슐린을 맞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 당뇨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건강한 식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아이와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부모님이 함께 풀어가셨으면 좋겠고 부모님도 그런 식습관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나중에는 본인이 그 음식의 양과 그 종류에 따라서 혈당이 오르고 내리고 이런 걸 인식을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다음에 좀 적게 먹어야 된다든지 좀 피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요새는 연속 혈당 체크기를 대부분 쓰시니까 이 음식의 양과 그리고 이런 종류의 양을 음식을 먹었을 때 인슐린 양을 얼마나 맞아야 되는지 그 양을 찾는 게 사실 크게 힘들지는 않은 것 같아요. 살 빼려고 인슐린 양을 조절하시는 분 아니고서야 매일 풀떼기만 먹을 순 없잖아요. 흔히 탄수화물 비라고 하죠. 이걸 먹으면은 인슐린 얼마나 맞아야 되는지 그 양을 찾는 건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도 저도 의문이 많아요. 하지만 저혈당과 고혈당을 많이 오가면서 이제 쌓인 데이터로 이제 혈당을 보고 인슐린을 맞게 되죠. 하지만 처음에 같이 병원에 가서 영양교육을 받고, 그리고 영양교육을 통해서 인슐린 1단위로 커버 가능한 탄수화물 비를 찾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계산해서 인슐린 맞는 방법도 배워보고, 진짜 이렇게 저렇게 데이터를 많이 쌓으시길 추천드릴게요. 이야기가 좀 길어졌는데 저도 여전히 당뇨에 대해서 배우고 있고 좌절할 때가 있어요. <laughs> 혈당의 조절 여부에 따라서 기분이 왔다 갔다 하기도 하지만 결국엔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당뇨와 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고, 이거를 인정을 하고 <laughs> 꾸준히 지금까지 잘 해왔던 것처럼 관리하면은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거죠. 다들 화이팅 하시고 2020년 잘 마무리하시길 바랄게요. 안녕.